시편 십팔 편 이십팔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십팔 편 이십팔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심이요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 띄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다 같이요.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아멘. 지난주에 이어서 시편 십팔 편 말씀, 어, 우리가 설교 제목을 주님은 나를 기뻐하시고 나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계속 이어서 말씀하시는데, 주님이 나를 기뻐하신다는 증거, 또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맺어지는 열매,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에도 몇 가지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심이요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아멘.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을 통해서 아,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주는 열매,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에게 주신 선물, 첫 번째는 뭐냐면 싸울 용기를 주신다. 오늘 이십팔 절의 말씀에도 보면 등불을 켜주시고 흑암을 밝혀주신다. 포기하고 낙심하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싸울 용기를 주신다. 이십구 절 말씀에 주를 의지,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릴 용기가 생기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는 용기가 생긴다.
싸울 용기를 주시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과 이렇게 교제하다 보면 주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주님의 기쁨으로 사는 사람은 싸울 용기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대표적인 예로 본다면 아브라함이란 사람이 있었는데, 나쁘게 보면 아브라함 조금 비겁하고 처음에 쫄보 같은 생각이 있잖아요. 애굽으로 가난 기근 때문에 도망갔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생각하기를 자기 아내가 너무 이쁘니까 그 애굽의 남자들이 자기를 죽이고 아내를 빼앗을 것 같은 거예요. 자기 생각이에요. 그럴 수도 있었겠죠. 그때 문화가 충분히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나 안 일어났어요. 그래서 미리 아내한테 자기가 살기 위해서 아, 네, 남편이라고 얘기하지 말고 오빠라고 얘기해라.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결국 아브라함은 살고 사라는 애굽의 왕에 끌려간 거예요. 그게 말이 되냐고요. 얼마나 비겁해요. 이걸 한 번만 한 게 아니라 두 번이나 그런 거예요. 비겁한 사람이에요. 근데 세월이 흘러가지고 아브라함이 이렇게 이제 헤브론 땅에 정착하고 막 부자가 되니까 조카 롯이 이렇게 재산 때문에 부딪히니까 갈라졌잖아요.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 땅으로 조카 롯이 갔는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북쪽에 강한 나라가 사개국이 연합해서 남쪽으로 치러 온 거예요. 근데 이 남쪽의 사람들이 더 이상 참지 못하겠다 그래서 다섯 나라가 합쳐진 거예요. 뭐 나라라고 할 게 있겠어요? 뭐 그냥 다섯 개의 성이 네 개의 성에 사는 사람들과 붙은 거예요. 근데 다섯 개의 성과 네 개의 성이 붙었는데 다섯 개의 성, 소돔과 고모라 주변에, 주변에 있는 왕들이 박살이 난 거예요. 그래서 승리했으니까 예전에 전쟁에서 승리하면 다 가져가는 거잖아요. 재물도 가져가고 사람도 다 잡아갔는데 거기에 조카 롯이 끌려간 거예요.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어요? 자기 집에 있는 군사 삼백십팔 명. 이게 성경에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왜요? 많지 않은 수라는 거예요. 다섯 개 나라가 뭉쳐서 네 개의 나라하고 뭉친 데하고 싸웠는데 졌거든요. 근데 고작 자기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쫓아간 거예요. 조카 롯을 구하겠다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사람이 달라진 거예요. 하나님의 기쁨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기쁨을 가진 사람은 예전엔 생각도 못했는데 지금은 싸울 용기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쫓아가니까 어디까지 올라갔냐면 헤브론까지 올라, 저희 단까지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냥 단이라고 얘기하는 곳은 이스라엘의 북쪽 끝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거리를 재보니까 아브라함의 살던 데서 저기 단까지 거리가 백구십 킬로미터라는 거예요. 백구십 킬로미터를 쫓아간 거예요. 말을 타고 갔는지 뛰어갔는지 쫓아간 거예요. 우리 여기서 백구십 킬로미터 내려가면 어딘 줄 아세요? 전주까지는 <laughs> 가야 되는 거예요. 막 구하러 전주까지 가는 거예요. 자기하고 부닥쳐서 헤어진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전주까지 달려가는 거예요. 야, 다섯 나라가 합쳐서 싸워서 박살난, 박살낸 그 민족하고 싸우기 위해서 고작 삼백 명 데리고 전주까지 쫓아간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은 수만의 군대를 거느린 사람이 아니라 삼백 명만 가지고도 오늘 다시 싸워야겠다. 싸워야겠다. 달라진 것이 없지만 싸워야겠다. 여호수아와 갈렙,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겠습니까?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에 정탐하고 왔는데, 아, 거기에 열매를 들고 왔는데 포도송이를 어깨에 메고 오고 무화과와 석류가 풍성한 걸 가져와서 고백하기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로 한 저 가나안 땅은 정말 비옥한 땅이다. 이런 열매가 있는데, 그런데 우리가 그곳에 싸워서 이길 수가 없다. 성이 튼튼하고 사람들이 강하고 또 거인족 아낙자손의 후손들을 봤다. 우리는 백 퍼센트 그들의 메뚜기 같은 사람이 될 것이다. 게임이 안 된다 외쳤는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뭐라 그랬어요? 무슨 말이냐? 그들의 신은 도망갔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 될 것이다. 용기가 생기는 거예요. 이 열 명의 이야기가 사실이죠. 팩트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믿음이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싸울 용기가 생긴 거예요. 기드온, 여러분 이야기 알죠? 기드온이 미디안 족속이 와서 다 뺏어가는 거예요. 추수할 때마다 다 뺏어가가지고 자기도 먹고 싶어가지고 땅 밑에 딱 동굴에 들어가서 추수하고 있었어요. 타작하고 있었어요. 숨어가지고. 여호와의 사자가 와서 기드온아, 네가 미디안 족속을 물리쳐라. 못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에게 싸울 용기를 주는 거예요. 무기를 주는 게 아니에요. 강력한 부대를 주는 게 아니에요.
그냥 수만의 군대가 모였지만 쫓아내라. 또 만 명 남기고 쫓아내라. 삼백 명만 남긴 거예요. 없어요. 기드온에게 뭐가 있어요? 싸울 용기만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누군가는 전쟁 같고 어제와 똑같은 힘듦을 겪고 있을 때, 아, 오늘도 해봐야지 라고 고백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수술하고 항암하시는 연세 많으신 권사님이 있는데 제가 보고받기를 항암 일 차를 했는데 몸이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마음이 아파가지고 어떻게 되고 있어요? 이렇게 알아보니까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 오후에 교회에서 이렇게 문자를 보냈어요. 권사님, 항암 하지 마요. 내가 그랬어요. 그거 항암 네 번 하는데 세 번 하나, 두 번 하나, 한 번 하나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하여튼 뭐 이런 식으로 써서 보냈어요. 그냥 너무 힘들게 하지 말라고. 그래서 앉아있는데 권사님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내가 깜짝 놀라서 어, 제 문자 보고 오셨냐고. 그걸 아니라고. 지금 병원 가서 항암 주사 맞고 교회 잠시 들렸다고. 그래서 목사님 보러 왔다고. 아니, 힘드셨다면서요. 그러니까 항암하면서 막 일주일 동안 막 그 설사도 하고 열이 나서 응급실에 실려가고. 그런데 오늘 병원 가니까 주사 맞을 수 있다고 <laughs> 맞으라 그래서 뭐 그렇게 힘들면 용량을 좀 줄여주든지 그런데 용량 그대로 맞고 오셨다는 거예요. 그 괜찮으세요? 목소리가 아주 까랑까랑 하시더라고요. 괜찮으세요? 그러니까 지금은 괜찮죠. 내일부터 시작이겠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권사님, 네 번 다 안 해도 됩니다. <laughs> 하기 싫으면 하지 마요. 내가 그래도 해봐야죠. 내일부터 몸이 어떤 부작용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또 가는 거야, 주사 맞으러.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예수 안 믿는 사람하고 비교할 건 없어요. 예수 믿는데 그렇게 용기를 가진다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일 먼저 주시는 것은 용기를 줍니다. 다시 해봐야지.
소년 다윗, 골리앗과 맞섰을 때의 나이를 성경학자들이 계산해 보니까 열세 살이라 그러더라고요. 중학생이죠. 중학생이 무서운 거예요. <laughs> 중이병 걸린 애 같은 무서운 애들. 모든 군사들이 벌벌 떨고 있는데 이 중이 다윗은 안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이 용기를 주시는 거예요. 싸울 용기를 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용기 주십니다. 기뻐하는 사람에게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불 꺼진 방에 불을 켜줍니다. 가로등 없는 길에 불을 밝혀주셔서 다시 일어나 싸움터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용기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렇게 아기 엄마들 보면 아, 좀 대단한 것 같아요. 아기를 가지려고 하는 것, 그거 용기 아니겠어요? 지금 이 시대에 엄마 되려고 하는 거 보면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 교회 이렇게 결혼한 가정 이렇게 보면 제가 앞에 강단에서 이렇게 보거든요. 그리고 이런 거죠. 애가 생겼으면 좋겠다. <laughs> 근데 누구는 뭐 애가 안 가지려고 하고 또 안 생기기도 하고 바라기도 하고 막 이런 게 이야기가 있는데, 강단에서 보면 하나님 아이 갖기를 소망하면 좋겠습니다. 그 얘기 들어보니까 아이 갖고 싶어 한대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힘들지만 어렵지만 분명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렇고 분명 내일도 그럴 거지만 용기 내서 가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란 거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스펄전 목사님 이야기를 읽어보면 제가 어제 향유 때도 잠깐 얘기했는데 스펄전 목사님은 골초였대요. 옛날엔 담배를 그렇게 많이 폈대요, 목사님들도. 그래서 어떤 성도가 집사님이 가면서 아, 목사님 뭐 그게 좋은 거라고 담배를 그렇게 많이 피십니까? 그러니까 아유, 그래도 저는 한꺼번에 세 개 피는 피지 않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세 개를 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두 개 문다는 거 아니에요. 얼마나 <laughs> 골초였어. 난 그런 이야기는 처음 들어보네. 근데 그 전문가들 의견에 의하면 스펄전 목사님이 우울증이 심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게 기질적으로, 그 이제 유전적으로 몸에 이제 유전적으로 우울증 기질이 있는 사람이 있대요. 근데 이 스펄전 목사님은 삼 대째 목사님이거든요. 할아버지가 위그노 목사였고, 뭐 아버지가 청교도 목사였고, 이게 줄줄이 막. 그런데도 그 우울증 기질이 있었나 봐요. 우울해 하셨대요. 그래서 설교문을 읽어 이렇게 정리한 걸 보니까 그 우울감이 설교에 많이 담겨 있더라고요. 어떻게 목회를 하셨을까? 어제 어떤 친구가 그 우리 동기 친구 중에 같이 저희가 명성교회 대학부를 다녔던 친구들 중에 목사가 되게 많거든요. 동기가 몇 명 없는데 반은 목사였어요. 근데 한 친구가 서울대를 나온 친구가 목사가 됐는데 미국에서 목회를 하는데 이제 글을 올렸나 봐요. 그래서 그걸 캡처해서 우리 단톡방에 올려줬더라고요. 미국에서 목회를 하는데 눈이 불편하더래요. 그리고 흐려지더래요. 그래서 검사를 해보니까 미국 병원 가기 힘든데 한번 가니까 뭐 처음에는 망막박리라 그러고, 두 번째 큰 병원 가라 그래서 가보니까 녹내장이라 그러고, 어디 또 가보니까 녹내장도 아니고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어디 가보니까 한의사를 만났는데 눈에 풍이 왔다 그러는데 그런 경우도 있나 봐요. 그래서 미국에서 병원 치료가 어려우니까 한국에 그 친구 목사님의 형도 목사님이라서 형님 도움받아서 한국에 있는 이 병원 저 병원 막 다녔는데 결론은 시력을 잃어버린 거예요. 자기가 그걸 이야기를 쭉 써서 올렸어요. 목사가 시력 한쪽을 잃는 게 얼마나 부끄러운 거예요. 저는 그걸 용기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부끄러워 숨지 않고 자기의 병을 고백하고, 그래서 교회에 짐이 되니까 교회를 그만뒀어요. 그러면서 마지막 글을 썼더라고요. 하나님이 내게 어떤 길로 인도하실지를 기대한다고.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나는 걔가 그렇게 믿음이 좋은 줄 몰랐어요. 그 친구 아버님도 목사님이거든요. 다 목사인데도 그런 일을 겪어요.
무슨 죄를 지어서가 아니라 세상은 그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생각지 말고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시면 내게도 오늘 용기 주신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며 그 나를 강제로 끌고 가신다는 거예요. 야, 똑바로 해! 하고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발 같게 하시며, 발에 발이 막 날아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신다. 하나님이 발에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냥 방방 뛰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삼십사 절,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노타를 당기도다. 이거는 어마어마하게 무거워서 아무나 당길 수 없는 건데 하나님이 내게 당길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이 싸울 힘을 주신다. 힘을 주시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싸울 힘을 주셨다는 것을 믿고 이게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 싸움은 하나님이 내게 힘을 주셨구나. 주의 은혜임을 감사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에요. 야, 지금까지 아, 나 진짜 고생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내게 힘 주셨다. 나 열심히 살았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때마다 내게 싸울 힘을 주셨다. 팔에 힘을 주시고 다리에 힘을 주시고 정신 차리라고 허리에 띠를 띄우시고 일어나 똑바로 서, 팔에 힘을 줘, 싸울 방법을 알려주시고 내가 노타를 당기게 하시고 나의 발을 암사슴처럼 해서 막 뛰어서 높은 곳에 오를 수 있도록 하나님이 힘 주신다. 고생했어, 애썼어, 내가 싸웠어. 그러나 하나님이 도와주셨어. 하나님이 힘 주셨어. 사도 바울이 얘기했잖아요. 내가 다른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으나 그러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였다. 열심히 살았어요. 막 싸웠어요. 근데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의 마음은 달라요. 막 진짜 누구보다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고 눈물 흘리며 땀 흘리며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힘 주셨다. 하나님이 지나게 해주셨다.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힘 주십니다. 살아보니까요, 이렇더라고요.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이 힘 주시는 것이 내 팔에 힘을 줄 때도 있지만 내 팔을 들어 올릴 수 있는 아론과 훌 같은 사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을 볼 때 하나님이 주신 사람, 하나님이 내게 이 사람을 주셨구나. 나 혼자면 갈 수 없었는데 하나님이 같이 가게 하셨구나. 혼자 가는 건 안 돼요. 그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사람을 주셨다. 이렇게 고백하면 남편을 볼 때 아, 하나님이 주신 사람, 아내를 볼 때 하나님이 주신 사람, 장로님들을 볼 때 하나님이 주신 사람, 목사님을 볼 때 하나님이 주신 사람, 이렇게 고백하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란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뭐 억지로 그러지 말고 진심으로 그런 마음이 느껴졌을 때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시는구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짧게 삼십오 절, 삼십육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예, 하나님이 내게 용기 주셨거든요. 그리고 싸울 힘도 주셨어요. 그런데 반드시 필요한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게 용기가 있고 힘이 있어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필요한 거예요. 얘기하잖아요. 주께서 오른손으로 나를 붙들어 주시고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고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해주셨다. 내가 용기 있어요. 하나님 힘도 주셔요. 그러나 이 세상은 용기와 힘만으로는 이길 수가 없어요. 왜? 내 대적도 용기 있고 내 대적도 힘이 있거든요. 심지어 그 대적은 많은 무리가 있고 나는 많은 무리가 없기 때문에 대적이 훨씬 강합니다. 그러나 이 대적과 싸워 이기려면 내가 하나님이 주신 용기를 가지고 힘을 갖고 싸워야지 이길 수 있는데 이 싸움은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의 마음은 용기 주신 것에 감사하고 힘 주신 것에 감사할 뿐만이 아니라 오늘도 지켜주심에 감사합니다. 다시 일어나 싸우러 가겠습니다. 주께서 나의 방패가 되어 주옵소서. 주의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용기와 힘과 능력으로 싸우지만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여 주옵소서. 전쟁터에 내가 나가면 이 집은 또 하나님이 보호해 줘야 되지. 오른팔을 휘두르면 왼팔은 하나님이 지켜주셔야지. 방패로 막으면 다른 데 하나님이 또 지켜주셔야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마음 가운데 용기 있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러면 힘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기뻐하시니까 하나님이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기뻐하시니까 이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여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